아, 이번 공채에는 어떻게든 붙어야 할 텐데.
박사님!
아, 그, 그, 그래, 거기 공룡 아가씨? 아, 도움 좀 받겠네.
네?
개...
으,
박자 새끼!
으, 아침부터 이상한 일에 휘말려버렸다.
네, 응시번호 일 번 면접실로 들어오세요.
이분은 인생의 나라를 포기하려 하셨나?
합격.
어째서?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벅이나 입에 침이나 발라라.
여기가 앞으로 그쪽에 다닐 연구실입니다.
우와.
여기가 바로 우리 연구소에서 제일 쓸모없는 공간이랍니다.
어? 안에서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가끔 생각나실 때 컵라면 하나씩 넣어주면 금세 조용해진답니다.
미친놈아! 니네 연구소장이잖아!
저... 안녕하십니까? 응시번호 일 번... 왜 졸고 계시는 거지? 네?
아, 너무 귀엽다. 볼 한번 꼬집어 봤으면. 아, 진심 또 나온다.
먼저 퇴근합니다! <laughs> 정시 퇴근 개꿀! 즐거운 야근 되세요!
저 새끼 꼭 옆에 두고 조져야겠다. 샌즈군, 새로 들어온 친구하고는 좀 친해졌나?
아, 네. 뭐... 그럭저럭요.
응? 왜? 무슨 문제라도 있나? 애가 순해 보여서 별 걱정 안 했는데.
크크, 그랬어.
어우씨, 깜짝이야.
영양고양이를 감금. <laughs>
그게 가끔씩 혼자서 희죽거리는데 박사님 같아서 소름 끼쳐요. 극혐. 어우.
저 새끼가 진짜! 얘들아, 잠깐 하던 거 멈춰봐. 야식 먹으러 가자.
헛!
끼요!
오늘은 뭘 먹을까? 특별히 내가 쏜다.
헛! 저는 족발!
양념치킨!
물론 난 컵라면! 음, 음, 식기 전에 먹으렴.
네.
네.
음, 아이, 맛있어.